안녕하세요.
에, 오시냐고 고생하셨어요.
네, 오늘 김씨성을 가진 남성 인물이고요. 오늘의 인물은 김민석 총리 후보자 운기 한번 봐볼 거예요.
음. 민주당?
네, 오늘의 인물이 좀 어떠한 그런 구설이 되게 많은데 이 구설의 끝과 좀 총리직까지 맡을 수 있는지 뭐 미래도 같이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지금 보니까요, 김민석 이름은 이름은 좋네요. 이름은 좋고 여기, 여기 집도 여기도 지금 영상을 처음 찍는 것 같는데요. 집안의 가훈은 좋네요. 가훈은 좋고 인양반은 학식이 많다고 보고 아는 게 많아요. 근데 인양반도 한번 은팔찌 찼다고 봐야 돼. 인양반도 한번 좀 감옥 갔다 왔다고 봐야 돼. 은팔찌 찼다고 보는데요. 인양반 똑똑하고 미래적으로 역사적으로도 좀 강하고 단단한 게 있고 머리에 굉장히 속에 드는 게 많아요. 왜냐면 세계 통역의 말과 행동과 실천은 많다고 보는데 지금은 구설에 오르고 내렸어요. 구설에 오르고 내렸는데 이게 당에서 잘 해서 협찬해서 나가면은 어, 괜찮다고 보거든요. 괜찮다고 보고 사람은 똑똑하고 지혜롭고 대통령하고 소통이 잘 이루어지리라, 당의 소통이 잘 이루어지리라 이렇게 보기도 하고 하는데 여기에도 조금 뭐 문제가 될 때는 산소 바람이 좀 불었다고 봐요. 이 집에도 산소를 갖다 이렇게 좋다고 좋게 한다고 했는지 어쨌는지 이장바람이 불었어요. 불었고 산소 바람으로 조금 고난이 왔는데 이 고난은 좀 잠시 잠깐 앞으로 한 이 주, 삼 주, 삼 주 지나면 좀 바람 자요. 바람 자고 임목 받아요. 임목 받고 여러 국회 소통의 대화 이뤄서 나가리라고 보고 하는데 조금 여기가 여기도 십자가가 보이거든. 종교 다툼이 좀 나 있어. 종교 다툼이 나면 조상 다툼이 나 있단 말이요. 나 있는데 거기에서 조금 문제 발생이 오는데요. 온 신은 하나라고 봅니다. 음력으로, 음력으로 오월달이거든요. 양력으로는 지금 유월이잖아요. 유월달 지나고 나면요, 칠월달 붙으면 좀 안정이 돼요. 칠월 중순 지나면 안정돼요. 안정이 되고 그때는 뭔가 마음이 좀 편해지리라고 봅니다. 근데 한 일주일에서 한 십 일 정도는 되게 시끄럽겠어요. 그 고비 잘 넘기고 넘어가세요. 넘어가다 보면은 두 사람, 세 사람, 네 사람, 다섯 사람이 소통의 대화에 미래에 안정을 취하는 대화가 나올 겁니다. 뭐 서류 하나가 잘 내고 나면 괜찮다고 봅니다. 서류 하나를 잘 내면 괜찮다고 보니까 또 통과된다고 보네요. 괜찮아요, 사람은.
음, 그, 그,
똑똑해요. 그 속에 드는 게 많아요.
음, 총리 후보직을 좀 어, 사퇴하라는 얘기가 되게 많아요.
음.
선생님께서 좀 보시기에는 총리의 자리까지 오를 수 있을까요?
지금 유월, 유월이잖아요. 오늘 유월 십육일이잖아요.
네.
네, 유월 십육일인데 유월 말에서 칠월달 가면요, 괜찮아요.
이게 좀 잠잠해지면서
음, 음, 잠잠해지면서 올라오는데 또 한 사람이 이 총리를 할말, 하려고 한 사람이 있어요, 지금.
네, 네, 네.
그러면 이게 밥그릇 싸움이라는 것도 있잖아요.
음,
사람이 서로 그래요. 그릇 싸움이, 이 정치라는 걸 보니까요, 저 자기네들끼리 밥그릇 싸움이 있더라고요.
음,
근데 그 고비만 잘 넘기면 괜찮아요.
음,
음. 고비가 잘 넘겨간다고 본다. 그래요.
음, 음.
본다. 그래.
앞으로의 미래와 조심할 부분도 같이 얘기해 주세요.
음. 앞으로는요, 미래에나 크게 저기 하진 않는데 한 번쯤은 자녀 갖고 조금 놀랄 수가 있고요. 자녀 가지고 놀랄 수가 있고, 어디 차가 됐든 어디가 됐든 간에 어, 올해 가서 칠월 달 지나고 팔월 중순 조금 잠깐 놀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것만 무탈하게 지나고 가고 보면요, 육 년도에는 매우 좋습니다. 육 년도에 이제 겨울철로 들고 가을철로 들면 좋거든요. 좋으면서 육 년도에 가서 매우 좋고 칠 년도에 좋습니다. 좋고 앞으로는 미래가 있습니다. 있는데 한 번쯤은 이 변동의 수가 있어 갖고 굉장히 시끄러운 문제는 있어요.
음,
총리직에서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잘 리더십으로 밀고 잘 해나가시고, 잘 서류 같은 거를 뭐를 제출해야 된대요.
음.
서류를. 그러고 나면 괜찮다고 봅니다. 늘 건강하고 좋은 일 가득하시고 당에 다 모든 당원들끼리 협찬해서 소통의 대화를 이끌어서 잘 해나가시라고 봅니다. 대리 역할 잘해 주십시오.